큰, 큰 데도 어린이들, 어린이들 많이 오는데도 정수, 정수기 물 하나 안 해서 설치해놨고 어떻게 하나, 어떻게 하나 모르겠어요. 애들이, 애들이 많이 오는데 물, 뻑 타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, 하라고. 어? 정수기, 애들 방에 뭐든지 정수기를 설치해놔야 되는데 정수기물 다 설치해놓고 아예 애들이 물을, 물을 안 가져가지고 애들 물 찾으면 어떡하려고 갑자기 그러면 애들 학교 다 쓰러진다고요. 이게 큰 데서도 저 정수기 하나 설치 안 했다는 게 말도 안 돼요. 예.
저희 무료 요구체육관 밥은 어디서 먹어요? 이거 뭐 말씀드려도 저희 일 층에서 먹으면 안 될까요? 네, 자리
내가 잠깐 와서 정수, 정수, 물을 찾는데 정수기가 없어요. 애들이 이렇게 많았는데 정수기가 없으면 안 되죠. 예. 그러면 저기서 다, 다 사먹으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돈 주고. 돈 주고 사먹으라는데 안 되죠. 예.